걱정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지금 자기 합리화 하는 사람 하면서 이제 외도하거나.
왜? 합리야?
섬세하시구나.
어.
뭐야, 그거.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사실 더 많아져요.
음.
그럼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남편이 이제 그걸 요구를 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 직장맘입니다. 저와 남편은 성생활이 거의 없고 남편과 성생활을 하고 싶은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 너무 일방적이고 본인의 욕구를 쏟아내는 느낌이라 언제부턴가 제가 거부를 했어요. 이제는 남편도 더 이상 요구하지 않고요. 사실 가끔 그런 면에서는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성생활을 제외하고 남편과의 사이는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성생활 없이 결혼생활 유지하는 데 큰 불편함은 없지만 남편 입장에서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나 남편한테 모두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 제 불만을 이야기한 적도 없고 남편도 이 부분을 오픈해서 이야기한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게 괜찮은 건지 늦었지만 성생활 개선을 위해 서로 노력을 해봐야 하는 건지 고민입니다.
이거 되게 많잖아요.
많죠.
저도 솔직히 고민, 걱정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많이 들어오는 상담 중에 하나죠.
지금?
아, 나중에 그럴까?
아, 미래에 그럴까 봐.
미래.
나중에 그럴까 봐. 미안한 마음이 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미안한 마음.
약간 그런 게 좀 깔린 것 같아요. 남자들은 뭔가 욕구를 무조건 풀어야 되지 않으면 딴 데서 풀리거나 풀어줘야 된다 뭐 이런 건데 아니잖아요. 꼭 풀어야 할 것도
아니죠.
그렇죠.
아니고. 아 근데 예,
조절할 수 있고.
왜?
자기 합리화 하는 사람 하면서 이제 외도하거나 혹은
합리야?
그쵸.
너가 안 해줘서,
뭐 성매매 업소 가거나, 예, 솔직히 같은 남자 입장에서 안 풀어줘도 문제 될 것도
음,
비겁한 변명, 비겁한 변명.
없고, 예. 아니, 자위도 있고 다양한 방법도 있죠. 그래서
근데 왜 나는 미안할 것 같지?
그래요.
이게 나로 대입해봤을 때 미안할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착하니까.
아,
되게 섬세하시구나.
착해서 그렇지.
뭐야, 그거. 근데 이제 그건 안타까운 거죠. 거절의 방법이 왜 거절인지를 얘기를 안 해주셔서 어떻게 보면 남편이 더 이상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남편분도 나름 상처를 받으셨으니까 요구하지 않으시는 거 아닐까?
음,
근데 실장님 어쨌든 연령대가 비슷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미 40평생 사신 분들은 이게 정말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음.
사실 이 40대 중반이 되면 섹스가 너무 하고 싶은 이유보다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사실 더 많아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30대 초반 중반 되면 이제 아기를 낳겠죠?
음.
근데 아기 낳고 나면 사실 직장 다니면서 아기 출산 휴가 하고 또 다시 직장으로 복귀를 하고 얼마나 피곤해요, 사실.
아, 그치.
그러니까.
애도 이제 밤에 아이가 푹 자진 않잖아요. 몇 시간마다 깨야 되고. 그럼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남편이 이제 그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 받고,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중년에 되면 호르몬도 이제 잘 안 되고 노화도 오고 하면은 이제 질도 건조해지고 몸도 피곤하고 그런
저 이유 너무 많다.
되게
그러니까.
이유가 너무 많아요.
많다, 많다.
그리고 이제
많다.
그래서 그래.
여기서처럼 남편은 한번 해보고 싶어서 되게 조심스럽게 이제 대시를 했는데 또 거절을 당했어. 그럼 남편은 남편대로 상처받아요.
상처받아.
점점 더 이제 나락으로 <laughs> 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들은 솔직하게 다 언제부터 그래서 난 하기 싫었다. 그리고 남편도 나는 그때 용기 내서 했는데 거절당해서 나도 되게 자존심 상했다.
음,
이런 부분을 조금 소통을 통해서 해결하는 수밖에 없고,
음,
이야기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럼 차라리 뭐 편지 이런 거라도 쓰면 좋을까요?
편지를 쓰든 카톡을 보내든 영상 편지를 쓰든.
<laughs> 갑자기 안녕 자기야 놀랐지?
어.
<laughs> 이러면서
저는 그리고 나빴던 것도 얘기해야 되지만 좋았던 것도
좋았던 것도.
그치.
얘기해야 된다 생각해요.
좋았던 거 얘기하는 거.
연인 관계가 아니고 또 사귀는 관계가 아니다 보니까 맨날 만나는 사람이야.
음,
그럼 맨날 또 되게 똑같아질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와중에도 오늘이 좋았다고 하면 다음번에 또 신경 써서 할 수 있고, 실제로 제 지인 중에 결혼을 했는데 이 남편은 정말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체위로만 하는 사람인 거예요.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한 번 하면 만족은 해. 근데 너무 재미가 없어서 하기가 싫어지는 거지.
그니까요.
근데 그런 것도 사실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맞아요.
성생활 개선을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까 처음에 좀
맞아요. 음,
음.
제가 드렸던 말씀으로 좀 돌아가자면 남자는 무조건 성욕을 풀어야 될 건 아니거든요. 그럼 풀어야 될 건 뭐냐면 그냥 그 에너지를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욕 에너지 말고 그냥 활동적이고 혹은 내가 몰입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거를 찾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들 하시는 게 운동, 뭐
운동, 운동.
등산, 뭐.
등산이라든지 같이 몰입할 수 있는 거, 뭐 골프라든지.
맞아. 저는 에너지를 내가 어디에 쓰느냐, 그러니까 성 에너지를 섹스로 풀 수도 있고 다르게 풀 수도 있으니까.
음.
근데 부부 생활이 중요하다라고 하면 이제 섹스도 놀이처럼, 근데 놀이하다가 사실 우리가 좀 안 맞으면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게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섹스가 없어도 친밀한 결혼 생활은 가능, 불가능, 이거는 사람마다 굉장히 이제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글을 적어주신 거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언제부터 이런 생활이 시작됐는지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는 사실 대화 없이는 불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솔직하게 대화를 나눠보고, 그래도 좀 그게 타협이 안 되는 부분들은 나의 가진 이제 성 에너지를 어떻게 쓸 것인가. 그러니까 사실 너무 이제 재미없고 똑같고 지루하고 이렇게 좀 매너리즘에 빠진 생활은 서로에게 독이 되기 때문에 좀 그런 취미 생활을 찾아보던가, 각자의 취미 생활, 그리고 같이 하는 취미 생활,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지금까지 신수동 상담소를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시즌2는 이렇게 끝났지만 좀 더 열심히 해서 시즌3 꼭 돌아오기만을 바라면서 <laughs> 저희는 또 다음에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재충전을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럼 저희는 가볼게요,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제발.
제발.
<laughs>
안녕.